안녕하세요. HyperWorks 자동화 교육 다섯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다음과 같은 유아이를 같이 만들어 볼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세부 프레임을 만들어서 거기에 어떤 식으로 뭐 엔트리, 라벨, 버튼을 적용할 수 있는지 간단히 티케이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배운 그 티케이를 바탕으로 바로 해당 유아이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top level window라는 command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해당 프레임의 타이틀은 create shell mesh from node 라는 이름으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한 해당 윈도우의 사이즈는 width는 팔백, height는 이백오십으로 같이 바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otepad로 새 창을 하나 열어서 어, 이름을 그냥 임의로 지정해 주겠습니다. GU, GUI 해서 TCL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all type로 하고 확장자를 티씨엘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 아까 저희 피피티에서 봤던 해당 command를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아까 top level하고 윈도우 이름은 그냥 window로 해주었고, 여기 이름을 create shell mesh from node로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width랑 height를, height를 변수로 넣어 주었기 때문에 해당 변수 값을 바로 적용해 주기 위해 다음과 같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width는 팔백, height는 이백오십으로 설정을 하고 바로 HyperMesh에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해서 콘솔 창에서 붙여넣기 하고 크기도 이렇게 적용을 하면 이런 window가 하나 생성이 되고 이름은 create shell mesh from node, 크기는 오백에 오백, 아, 팔백에 이백오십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아래쪽에 Altair라고 저희가 로고를 박아 두었었는데 이 배너 프레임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레임은 실제로 적용을 했을 때 유아이에 뭐 시각적으로 표현이 되진 않습니다. 일단 배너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티티케이 프레임이라는 command를 활용을 해줄 거고, set에서 해당 프레임의 이름을 적용을 해주고 티티케이 프레임 하고 상단에 저희가 window를 점 window로 만들어 주었죠. 점 window 안에 점 banner frame이라는 이름을 적용을 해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피피티에서 봤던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후에 다음과 같이 배너 프레임을 하나 만들고 pack을 이용해서 배너 프레임을 적용을 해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이 배너 프레임에 저 여기 Altair 로고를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로고를 박을 때는 다음과 같이 라벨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 있고, 라벨은 뭐 이미지도 적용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원하는 텍스트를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변수 이름은 뭐 banner label이라고 해주고 라벨 함수를 이용을 해서 저희 앞쪽에서 여기 라벨, 그 배너의 프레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점 window에 점 banner frame, 여기 banner frame이라고 환경 변수가 있었는데 이 변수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점 banner label이라는 이름을 또 추가해 주었습니다. 그 후에 뭐 height 같은 경우에 원하는 높이를 설정을 해주시고 이미지를 일단 불러와야 됩니다. 지금 해당 이미지를 저희가 또 변수로 지정을 해서 불러왔는데 이 이미지를 변수로 지정하는 방법도 같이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변수로 지정하는 방법은 제가 미리 이렇게 좀 가지고 왔는데 image direction이라고 변수명을 지정을 해 주었고, 여기 보시면 hminfo, 뭐 appinfo, Altair home이라고 되어 있는데 해당 command는 저희 Altair 설치 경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경로에서 에이치더블유 이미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저희가 설치를 하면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의 Altair에 여기 뭐 이공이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데스크탑 안에 에이치더블유 안에 이미지, 여기 이미지까지 들어오면 다음과 같이 HyperWorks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들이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 Altair primary 오십 피엔지라는 파일이 있는데 해당 파일을 미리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여기 이미지 탭에서 검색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런 제 이미지 파일을 넣어 두었습니다. 해당 이미지 파일을 바로 가져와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이미지 파일을 쓰기 위해서는 여기 image create photo 라는 command를 활용할 수 있고, 해당 command를 자세한 내용은 저희 구글링해서 Tcl 뭐 image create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세한 내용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일이라는 옵션을 써서 해당 이미지를 파일을 가지고 와서 저장을 할 수 있게 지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경로를 가져오기 위해서 여기 image direction을 가지고 오고 join이라는 함수를 활용을 해서 네, 전체적인 경로를 지정을 해 주었습니다. 네, 그러면 해당 command를 create 지유아이에 바로 적용을 해 주겠습니다. 바로 적용을 해서 가져와 주었고, 저희 아까 피피티에서 봤던 여기 라벨에 배너 라벨 해당 command도 미리 붙여넣기 해 두었습니다. 그럼 해당 전체 command를 전체 스크립트를 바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다시 꺼주고 clear하고 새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 다음과 같이 저희가 아까 그 이미지로 가져왔던 알테어라는 로고가 배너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스크립트 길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누구나 봐도 해당 스크립트가 어떤 건지 알기 위해서 주석 처리를 통해서 조금 더 보기 좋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단에는 소스 이미지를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뭐 소스 이미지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set width를 지정해 준 영역부터 지유아이를 만들어 주기 시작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뭐 이런 식으로 create 지유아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구분을 좀 시켜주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영역은 저희가 window를 만들어 준 영역이니까 create window 라고 이름을 지정하겠습니다.
배너도, 배너는 저희가 프레임을 가장 밑에 만들어준 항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뭐 create banner frame 이런 식으로 어떤 항목인지 간단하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탭을 해서 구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배너 라벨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배너 안에 라벨을 지정을 해준 거기 때문에 뭐 set banner label 이런 식으로 알아보기 쉽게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너까지 만들어 보았고 이번에는 이렇게 프레임을 두 개 만들어 볼 예정인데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set에서 프레임 일, 여기 위쪽에 있는 걸 프레임 일, 밑에 쪽에 있는 걸 프레임 이라고 임의로 명령해 주겠습니다. 티티케이 프레임이라는 함수를 활용할 수 있고 똑같이 저희 윈도우 이름은 윈도우이기 때문에 점 윈도우에 점 프레임 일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팩해서 위에 생성했던 프레임 일 번을 바로 유아이에 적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 해당 command를 또 create GUI Tcl 파일에 입력해 주겠습니다. 여기 배너 프레임이랑 같은 레벨이기 때문에 create label 일, create label 이 해서 같은 줄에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상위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 주고 안쪽에 라벨 프레임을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벨 프레임을 만들 때도 똑같이 뭐 이름을 저희는 라벨 프레임 일 번 안에 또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 주기, 주는 거기 때문에 뭐 set frame 일 다시 일로 이름을 임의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라벨 프레임 같은 경우는 command로 에이치더블유티케이 라벨 프레임을 활용할 수 있고 해당 command 뒤쪽에 경로를 적용을 해주는데 저희가 여기 노란색 프레임 이름이 프레임 경로가 점 윈도우에 점 프레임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라벨 프레임 이름을 임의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점 select entity layout 이라는 이름으로 지정을 해주었고 여기 역슬래시로 표시를 해두었는데 역슬래시는 이렇게 command, 한 줄의 command가 길어질 때 줄바꿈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역슬래시에서 텍스트 해서 해당 라벨 프레임에 어떠한 텍스트를 적용을 할 건지 create node by 씨에스브이라는 이름으로 이 라벨 프레임을 생성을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pack을 통해서 똑같이 프레임 일 다시 이를 유아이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이도 마찬가지고 프레임 이 다시 일에서는 다른 점은 여기 텍스트로 Select Option이라는 텍스트로 변경을 해줄 예정입니다. 네, 다음과 같이 라벨 프레임 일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저희 피피티에서 봤던 command를 바로 저장을 해 주었습니다. 라벨 프레임 이라고 해서 프레임 이 아래쪽에 라벨 프레임 이도 똑같이 설정을 해 주었습니다. 조금 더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커맨 주석 처리를 좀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단에서는 해당 영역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럼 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벨 프레임까지 만들어 보았는데 이제는 해당 라벨 프레임 안에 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어서 해당 프레임 안에 또 entry나 라벨 그리고 버튼 같은 옵션들을 적용을 해줄 예정입니다. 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 때는 저희 노란색 프레임 만들 때도 티티케이 프레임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 주었는데 똑같이 해당 함수를 사용해 줄 예정입니다. 그런데 해당 프레임은 일단 노란색 프레임인 프레임 일 안에 Select Entity Layout 라벨 프레임 안에 프레임 일 다시 이라는 이름으로 프레임을 추가해 줄 예정입니다. pack해서 똑같이 해주면 되고 아래쪽에 있는 프레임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구조는 똑같고 이름만 구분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프레임 일 다시 이랑 프레임 이 다시 이를 이 라벨 프레임 일 안에 하위 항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적용을 해 주었고 프레임 이 다시 이도 프레임 이 아래에 하위 항목이기 때문에 여기 해당 위치에 저장을 해 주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한번 또 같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yperWorks에서 잠깐 꺼주시고 실행을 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Create Node by 씨에스브이라는 라벨 프레임이 하나 생기고 Select Option이라는 또 라벨 프레임이 하나 생겨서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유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프레임을 구조화하는 전체적인 방법을 같이 배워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해당 프레임 안에 이렇게 import 씨에스브이 파일, 이런 엔트리, 버튼, 아래쪽에도 뭐 이런 라벨과 버튼을 적용을 해서 실제로 스크립트와 연동을 해서 이 유아이를 통해서 원하는 스크립트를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같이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